네, 우리 스맥 주주분들 반갑습니다. 유민입니다. 자, 오늘 스맥 갑자기 왜 이렇게 움직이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여러분들 차트만 봐서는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. 왜냐면 스맥이 오늘 움직인 이유, 최근에 움직인 이유는 실적 때문도 아니고 신사업 때문도 아니기 때문이에요. 자, 딱 하나, 누가 이 회사를 노리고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보통 회사 인수는 어떻게 진행을 하죠? 합의하에 너네 회사 인수할게요. 알겠습니다. 하고 이제 인수를 하죠. 자, 그런데 적대적 M&A가 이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스맥, 이런 적대적 M&A는 달라요. 회사가 싫다고 하는데 그래? 그럼 내가 뺏을게 하면서 밖에서 주식을 계속 사서 억지로 경영권을 가져가는 구조예요. 자, 그게 가능해 보이는 회사들의 특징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뭐냐면요, 최대 주주의 지분이 높지 않아. 그래서 지분 조금만 먹으면은 이 회사 충분히 뺏을 수 있는 구조. 자, 그리고 시가총액이 작은 회사. 작을수록 당연히 몸집이 작기 때문에 이 최대 주주보다 주식을 훨씬 더 많이 가져가는 게 쉬울 수밖에 없겠죠. 자, 그리고 유통 주식이 많은 회사. 유통 주식이 많을수록 주식이 많이 풀려있기 때문에 뺏으려고 하는 입장에서는 주식을 사기가 굉장히 쉬워집니다.